안녕하세요. 국민 다육 염좌. 오늘은 염좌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려고 하는데, 국민 다육이라는 이름이 붙을 정도로 이 염좌는 정말 많은 분들의 사랑을 받고 있죠. 제가 이 염좌 첫 영상에서 염좌 키우기 너무 쉬워요. 그때 가지를 쳐서 어떻게 하면 이쁘게 수형을 만들어서 키울 수 있는가에 대해서 했었는데, 이 염좌는 꽃을 보려고 하면 최소한 10년은 기다려야 된다고 하잖아요. 저도 이 지금 앞에 이 염좌 두 개를 키우면서 수형을 이쁘게 잡아서 잘 키우고 있는데, 얘가 몇 년이 되었는지는 제가 알 수가 없더라고요. 그래서 꽃대가 올라온 염좌를 제가 좀 큰 거를 하나 구입을 했는데, 이 염좌 꽃핀 모습도 한번 보여드리면서 정말 많은 꽃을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염좌는 지금 꽃대가 한 5개 이렇게 올라왔어요. 이 염좌는 이제 10년이 넘었다는 얘기가 되겠죠. 올해는 꽃을 많이 피우지 못했지만 제가 내년에는 정말 많은 꽃을 피워서 또 내년 돼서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고, 그러면 염좌는 많은 꽃을 보려고 하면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, 이것 또한 세 가지라고 얘기를 드릴 수가 있겠는데, 자, 첫째, 꽃을 보려고 하면 최소한 이 염좌가 10년은 되어야 된다는 얘기죠. 10년 이상이 되어야 이런 꽃을 볼 수가 있고, 그러니까 이게 염좌를 사가지고 와서 여러분들이 조그만한 것에서는 꽃을 보기는 좀 어렵죠. 그러면 이제 그 키우는 과정에서 또 어떻게 키워가야 나중에 이쁜 염좌를 볼 수 있는지에 대해서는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고, 두 번째가 햇빛이에요. 모든 식물이 다 그렇지만 특히 이 염좌는 다육이에요. 다육과는 특히나 이 햇빛을 많이 필요로 한다고 볼 수가 있는데, 아파트 베란다라고 하면 창측에 가장 빛이 많이 들어오는 곳에다가 두시면서 키우면 되겠고, 세 번째가 염좌꽃을 보려고 하면 이건 정말 가장 중요하다고 할 수 있는데, 10월부터는 이 염좌는 물을 줘서는 안 된답니다. 물을 주게 되면 이 염좌가 꽃을 피울 수가 없어요. 제가 작년에 그 녹보수 얘기를 하면서 녹보수 꽃을 피운 걸 보여드릴 때 쨍쨍 내리쬐는 햇빛에다가 두면서 아주 강하게 키웠을 때 꽃을 핀다라는 것을 또 볼 수 있었고, 지금까지 여러 가지 식물들을 키우면서 꽃을 피울 때의 그 환경은 좀 진짜 힘들게 악조건일 때 꽃을 피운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었답니다. 10월 이후부터는 아무리 여러분들이 안타까운 마음이 들고 힘들더라도 이 염좌한테 절대 물을 줘서는 안 되고, 자, 조금 이렇게 꽃대가 이제 올라오는 모습이 눈에 보이면은 그때 물을 주셔야 되는 거예요. 그래서 이 염좌는 겨울꽃이라고 할 수 있죠. 지금 꽃망울을 터트릴 때는 그때는 물을 이제 흠뻑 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이 또 염좌가 굉장히 꽃이 오래 가요. 오랫동안 꽃을 볼 수 있기 때문에 꼭 이 세 가지를 여러분들이 명심하시면서 키우시면 많은 꽃을 볼 수 있답니다. 큰 세 개의 염좌를 키우고 있는데 꽃을 피운 염좌는 일반 염좌예요. 또 이 앞에 있는 두 개의 염좌는 미니 염좌입니다. 염좌는 종류가 굉장히 많은데 저는 지금 세 개를 키우면서 일반 염좌와 미니 염좌 두 개를 키우고 있는데 잎이 일반 염좌는 굉장히 커요. 잎이 아주 크고 미니 염좌는 잎이 작죠. 꽃이 피지 않는 염좌가 따로 있고 또 꽃 피는 염좌가 따로 있는 것은 아닙니다. 그래서 여러분들 혹시 우리 집에 염좌가 꽃이 피지 않는데 왜 꽃이 피지 않는가? 꽃이 피지 않는 그 원인은 제가 아까 말씀드린 그 세 가지를 잘 생각하시면 되고, 지금 앞에 이 두 개의 염좌도 삽목을 해서 이렇게 컸는데 이 삽목한 염좌도 잎이 굉장히 커요. 이 염좌도 일반 염좌입니다. 자, 그러면 10년을 기다려야 꽃을 볼 수 있다고 한다면 참 그 키우는 과정에 있어서 좀 아주 긴 세월이잖아요. 그러면 그때까지 이 염좌를 그대로 내버려 둔다면 정말 엉망이 되어 버리겠죠. 어떻게 하면 목대를 아주 굵게 해서 나중에 꽃을 피울 때 이쁜 수형을 만들 수 있느냐? 그건 바로 가지치기예요. 가지치기를 해주지 않으면 절대로 목대가 굵을 수가 없어요. 분갈이를 하면서 봄에 해주시는 게 좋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. 첫 영상에서도 말씀을 드렸었는데 서로 이렇게 붙는 이런 불필요한 가지는 잘라서 아주 통풍이 잘 되게끔 해서 키워가는 거예요. 그리고 여름이 되면 가능한 하면 뭐 아파트면 여러분들이 뭐 좀 문을 열어준다든지, 또 아니면 주택에 사시는 분들은 이 염좌를 꼭 밖에다가 실외에다가 두시면 정말 더 튼튼하고 목대가 굵어지는 염좌를 키울 수가 있어요. 여름에 아주 폭염이 되어서 너무 더울 때를 제외하고는 그 내리쬐는 직사광선 햇빛에도 이 염좌는 굉장히 잘 견뎌요. 우리가 이 염좌는 네 계절을 보면 여름을 제외하면 세 계절은 거의 성장을 한다고 볼 수가 있어요. 여름은 휴면기고 봄, 가을, 겨울은 성장을 하는 계절이라고 보시면 되고, 이 또 이제 목대를 굵게 하는 이 과정에서 분갈이를 해줘야 되는 거예요. 2년마다 한 번씩 분갈이를 해주는 게 좋은데, 분갈이는 보통 봄에 3월이나 4월 중에 분갈이를 꼭 해주시고, 그리고 이제 키워가는 과정에서 또 이거 굉장히 <laughs> 중요한 거잖아요. 영양제를 꼭 줘야 되겠죠. 영양제도 여러분들이 봄과 가을에 두 번 정도 준다면 정말 쑥쑥 잘 자라는 것이 염좌라고 할 수 있어요. 지금 이 염좌는 삽목을 한 아이인데 엄청나게 이렇게 잘 자라요. 일반 염좌는 이렇게 쑥쑥 잘 자라기 때문에 지금 여기에도 영양제를 제가 굉장히 많이 줘놨는데, 그리고 이렇게 좀 이제 큰 이런 아이들은 알갱이 비료만 좀 부족하면 여러분들이 그 액체 비료를 가끔씩 주시면 정말 더 잘 자란답니다. 오늘 염좌 꽃 피울 수 있는 방법과 키우는 과정에서 목대를 튼튼하게 하면서 잘 키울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는데, 이 영상이 많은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